자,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이 있는 대로 골라라. 자, x가 1에서의 극한값, 1에서의 좌극한값, 우극한값은 3이고 1에서의 좌극한값도 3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3이 되는 거죠. 3 맞네요. 그 다음 x가 2에서의 극한값, 그러면 얘는 2에서의 우극한 값은 1이 될 거고 2에서의 좌극한 값도 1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으니까 얘는 결국 이거는 1 되고요. 그 다음에 함수값은 1을 쫓아가서 딱 나오는 거 얼마? 1 되는 거 맞지? 그래서 얘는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은 연속되는 지점이 될 거고 이것도 참이 되는 거 맞네요. 자, 그 다음에 열린 구간 마이너스 1에서부터 3까지, 마이너스 1에서부터 3까지에서는 불연속점이 0일 때 한 번, 1일 때 한 번 불연속이죠. 참고로 0에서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극한값이 없다. 1에서는 불연속인 이유가 극한값 있다, 함수값 있다. 그치만 둘이 같지 않다. 그래서 불연속이다. 이유를 적으라면 그래서 불연속점이 두 개 있는 거 맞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3까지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것은 두 개 있다. 아니, 극한값 존재하지 않는 건 몇 개 있는 거야? 한 개 있는 거죠. 어디서? x가 0에서 한 개 존재합니다. 그래서 틀렸네요. 자, 정답은 기역과. 자, 6번 문제입니다. 자, 다음 주 연속이 되도록 하는 AB 값을 구하라. 참고로 1이 아니라는 거는 1보다 크고 1보다 작다. 즉 x가 1보다 크고 1보다 작다. 극한값을 구하라는 얘기 됩니다. x는 1보다 크다 또는 1보다 작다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. 자, 그러면 1번부터 보자. 선생님이 연속이 되려고 한다면 항상 몇 번 풀어야 됐죠? 3번 풀어야 됩니다. 나는 1에서의 우극한, 1에서의 좌극한, 1에서의 함수값. 함수값은 늘 있는 거니까 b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극한값은 똑같은 거니까 limit x가 1로 갔을 때 x-1분의 x의 제곱 더하기 a가 될 거고, 이때 하는 무슨 꼴? 0분의 0꼴. 그러면 파악 1번 뭐부터? 분자 0대 된다. 그러면 결국 1 더하기 a가 0이 되게 되기 때문에 따라서 a는 얼마? 마이너스 1이다. 두 번째 풀어라. limit x가 어디로 1로 가는 x-1분의 x의 제곱 빼기 1이니까 얘는 결국 x-1분의 x 더하기 1, 그 다음에 x-1 약분해주고 집어넣어주면 얼마 되는 거? 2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. 그러므로 세 개다가 다 똑같아야지만 연속이니까 이 b는 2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a는 얼마가 되고 a는 마이너스 1 되고 b는 얼마가 된다? 2가 되는 걸 확인. 자, 그 다음에 2번도 보자. 아, 저 갑자기 콧물 나오지? 자, 2번도. 자, 얘는 1에서의 극한값을 조사해야 되니까 3번 풀어야겠지요. 자, 여기는 1에서의 우극한, 1에서의 좌극한, 1에서 함수값. 늘 있는 거니까 b지. 자, 그리고 얘는 1보다 크거나 1보다 작거니까 얘는 우극한, 좌극한 값이 똑같아요. 그래서 limit x가 1에서의 값은 얘는 x 빼기 1분의 루트 x 더하기 a 빼기 2가 돼서 야 또한 무슨 꼴? 0분의 0꼴.
그러면 분자가 0 돼야 되기 때문에 또한 x 1 집으면 루트 1 더하기 a 빼기 2가 0 되기 때문에 얘는 a는 결국 얼마? 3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a가 3이라는 걸 대입해 주시고, 맞나? a가 3? 3 집으면 2 되는 거 맞지? a가 3. 자, 그 다음에 얘는 limit x가 1로 가는 x-1분의 루트 x 더하기 3 마이너스 2가 되고, 자, 분자에 유리화를 해주시면 요거는 루트 x 더하기 3 그 다음에 빼기 2 곱하기 루트 x 더하기 3 더하기 2가 돼서 x 마이너스 1 곱하기 루트 x 더하기 3 그 다음에 더하기 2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유리화를 했으니까 분자는 x 더하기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4가 될 거고, 분모는 x 마이너스 1에 얘는 루트 x 더하기 3 그 다음에 더하기 2가 되고요. 자, 야를 계산해 주시면 이거는 x 더하기 x 빼기 1 돼서 이것도 약분돼서 없어지지. 그러면 결국 따라서 limit x가 어디로 가는 1로 가는 극한값을 구해주신다는 것은 루트 x 더하기 3 더하기 2분의 얼마 1 될 거고, 집어넣으면은 결국 4분의 얼마 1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극한값이 얼마가 된다고? 4분의 1 되니, 그러면 결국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b의 값은 얼마? 4분의 1 되는 거죠. 다 정리할게요. a는 얼마? 3이 됩니다. 자, 연속과 불연속 따지려면 세 번 풀어야 됩니다. 그럼 일단은 fx는 다 연속이니까 gx가 불연속인 x가 1에서 조사를 해봅시다. 참고로 이런 게 있어요. Fx가 연속이고 그 다음에 gx가 연속이면 fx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해주거나 나눠주는 거는 gx가 0이 되면 안 됩니다. 나눠주는 합성까지는 상관없습니다. 합성까지. 다 둘 다 연속이라면 합성이 됐을 때 gx를 이렇게 계산하면 당연히 또 다른 함수, 새로운 new 함수가 나오고 누구 new 함수가 나오는데 그 new 함수는 무조건 다 뭐야? 연속입니다. 그러므로 fx는 다 연속이고 gx는 1보다 작은 것도 연속, 1보다 큰 것도 연속이니까 다 연속이겠지. 그러면 우리가 조사해야 될 곳은 결국 어디에서? 1에서의 값을 물어볼 거고, 그럼 우리가 1에서의 우극한, 1에서 좌극한, 1에서 함수값 다 똑같아야 된다면 이렇게 두 함수 나온다면 둘이 그냥 곱해줍니다. 이렇게 gx 곱해줍니다. 그러면 나는 1에서 우극한이라는 건 연속이니까 1에서 우극한도 0이 되는 거죠. 1에서 좌극한도 얼마 돼요? 0이 되는 거죠. 1에서 함수값도 0 되는 거죠. gx 1에서 우극한 얼마가 됩니까? 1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좌극한은 얼마가 됩니까? 마이너스 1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함수값은 0이 됩니다. 자, 그때 이 값을 둘이 뭐래? 곱하래. 조금 곱해서 적읍시다. 결과물을. 야, 0이죠? 곱해요. 0이죠? 곱해요. 0이 되죠. 이 세 개 다 어떻게 돼? 같으면 뭐가 되는 거야? 연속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결국 7번의 정답은 뭐가 됩니까? 연속이 됩니다.
자, 8번 문제는 자, limit x가 3으로 가는 x의 제곱 빼기 9분의 x 빼기 3, 그 다음에 f의 x는 꼴 자체가 무슨 꼴이야? 0분의 0꼴입니다. 그러면 이거는 뭐 확인해봤자 0분의 0꼴인 거 확인되고, 그러면 0인자를 소거해야 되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해야 됩니다. 자, limit x가 0으로 3으로 해야 됩니다. 이거 무슨 말이야? x 더하기 3 곱하기 x 빼기 3이 될 거고, 분자는 x 빼기 3 곱하기 fx 되는 거 맞죠? 자, 그때 이 값이 얼마가 됐어? 2라고 만족했었고, 약분합시다. x 더하기 x 빼기 3, x 빼기 3. 0인자로 소거했으니까 과감하게 때려 집어넣어. 그러면 6분의 f의 3이 얼마가 되고 2가 될 거고, 따라서 f의 얼마, 3은 얼마 된다는 거야? 12라는 정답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.